안녕하십니까, 김이레입니다. 오늘도 알라무고. 근데 날씨가 좋아서 너무 좋습니다. 와, 기분 진짜 째지네 오늘. 날씨 너무 좋아. 무슨 일이야. 그래서 오늘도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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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라이딩. 오늘 콜사 말고 콜이 많다고 뭐라 그러지? 오늘도 꿀콜 꿀콜 하시길. 오, 괜찮은데 알라 꿀콜 어때요? 알라 꿀콜. 요즘 고민하고 있는 게 하루도 안 쉬고 배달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하루는 그냥 휴일을 가져볼까도 생각하고 있어. 일하는 만큼 돈 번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지친다고 해야 되나? 컨디션 자체를 관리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녀오겠습니다. 아!
도망가.
왜 왔어? 어? 이거 주는 거 아니었어?
아, 그 내 거야.
<laughs> 계란을 5개나 줬어. <laughs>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 우와. 해장 토마토 주스 맛있겠다. 리터킹 거. 나 먹어볼래, 나중에.
이레 용역이시죠?
안녕하세요.
같은 사무실이에요. 다 했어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저 잘 안 꺼요. 저도 맨날, 켜놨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화장실도 못 가는데 목이 타요, 목이 타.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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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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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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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승리의 롯데. 따따따따. 저 지금 콜 끄고 이동하고 있는데 따뜻하게 하면 한 두세 시간은 더 탈 수 있을 듯. 시간제 아니고요. 어우, 추워. 나 핫팩 붙이러 왔어요, 여러분. 제가 배웠는데 핫팩은 여기, 여기, 여기 다리 두 개 앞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붙이면 따뜻해. 여기 안에 이렇게 여기다가 붙이면 따뜻해. 배달 읽을 때 손 여기만 까매지는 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 <laughs> 손 씻고 싶다.
그릇재미.
<laughs> 손 여기만 진짜 완전 까매짐, 여기만. <laughs> 귀찮아가지고. 모세 노래 아세요? 지워봐도 사랑인걸 아무리 밀어내도 내 안에는 너만 사랑. 깜빡이! 깜빡이 또 켜고 있어. 아, 정말. 좋아. 본오동 심리적 안정감 너무 좋다. 역시 우리 동네.
여기서 콜 그냥 잡다가 14만원 채우고 퇴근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노래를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콜을 주세요. 햄버거 롯데리아 콜을 주세요. 유배지 괜찮아요. 콜을 주세요. 장거리도 갈게요. 뚜두뚜두뚜두뚜두 콜을 주세요. 피자헛 도미노 콜을 주세요. 유배지도 갈게요. 콜을 주세요. 장거리도 갈게요. 따다따다따다따다. 콜싸 싫어요. 저에게 콜을 줘요. 콜을 주세요. 아휴, 정말 안 들어온다 콜이. 야, 사동 가, 사리역 가. 안 주면 카량대 에리카까지 갈 거야. 그러다가 새솔동 가는 거 아니야? 1, 2, 3, 4. 콜을 주세요. 햄버거 롯데리아 콜을 주세요. 장거리 안 갈 거야, 근데 나 오늘 힘들어. <laughs> 장거리 가면 빈박스로. 콜 들어왔어요. 잠깐만, 잠깐만. 바이크 세우고 갈게. 아이, 가야지, 가야지. 한대 앞역 가야지. 콜 잡혔습니다. 역시 다 같이 1, 2, 3, 4 콜을 주세요. <laughs> 가시죠. Let's go! Let's go! Let's go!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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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역시. Let's go. 요아정 let's go. 아, 요거트 월드 let's go. 아무도 배달하지 마. 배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의 콜은 줄어든다고요. 드디어 찾음 콘대님. 야, 진짜 콘대님 찾지 마. 나 김이레야. 이러다가 롯데 팬들 여기 다 모이겠네. 여기 배달 방송이에요, 여러분. 정말 정말 진짜로 100개든 50개든 하는 것보다 안전이 제일 중요해요. 우리 이 일 오래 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금방 갔다 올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언니가 김치만두를 준다고 했거든요. 이거 봐! 김치만두! 헉, 이거 언니 만든 거다? 여기에 사골국까지 해주셨어요. 잘 먹을게요. 자, 버거킹 가자. 버거킹 멀티 들어왔고요.
기사님! 어떡해! 저 버거킹 잘못 가져갔대. 나 모르는 일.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저거 하나 드시려면 하나.
진짜요? 지난번에도 떡볶이 챙겨주셔갖고 저 먹었는데. 진짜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사장님. 저도 멀리 가요. 마지막 콜이어가지고.
쿠팡이 3개 들어왔는데 다 늦은 게 먼저 온 거하고 이게 <laughs> 어딘데?
네. 이거 안 가죠. 사마리.
아이고, 멀긴 멀네.
예, 수고하세요. 사장님이 꼬마김밥 주셨어. 야, 오늘 만둣국이랑 같이 먹으면 되겠다. 여기 사장님 지난번에 떡볶이도 챙겨주셨는데. 잘 먹을게요. 다 안 잡고 가는 콜을 내가 잡고 간다. 얼마나 걸리나 볼까? 5.3km. Let's go! <laughs> 5.3km 가면 되지. 복귀콜 있습니까? 거기는 복귀콜 없어요. 궁금하시면 끝까지 보세요. 어떤 곳인지. 야, 안개등 켰니? 가자. 사마리로 갑니다, 여러분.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유배지예요, 안산에서. 이 콜은 솔직히 이제 웬만한 건 다 잡아도 저 이 콜 안 잡거든요. 어디든 갑니다, 기사인데. 봐봐, 안개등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와. 탈스만 안개등 good. 자, 이제 여러분 진짜 시골길이 나오기 시작했죠? 무섭다. 잠시만. 와씨. 아, 괜히 온다고 했나봐. 잠시만. 와. 고글 벗어야겠다. 와. <laughs> 잠시만. 천천히 갈게요. 맞아. 지난번에도 여기 왔을 때 무서웠어. 이게 낮에 오면 그렇게 어둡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밤에 오면 이래. 어디겠지? 여기다. 깜짝이야. 죄송해요. <laughs> 저 갑자기 소리 나서 놀랐어요. 배달시키셨죠? 네, 그거 2개예요. 안녕히 가세요. 나 쫀 거 티났어. 9,400원이네. 아, 쪽팔려. 쫄보들. <laughs> 다들 뭐 뒤에 백미러 한번 보세요. 누가 쫓아오나 이랬더니 다 무서워갖고 <laughs> 화면만 보고 있었지. 어쨌든 오늘 유배지 마콜은 탈리스만 안개등이 살렸습니다. 배달은 진짜로 장비빨이네요. <laughs> 엄마야, 길 어디야, 무서워. 살았다. 밝은 곳으로 왔어요. 약간 등골이 진짜 오싹해. 와, 진짜 살았다. 여기 진짜 무서워. 탈리스만 개좋네. 그쵸? 탈리스만 협찬해주셔갖고 제가 살았네요. 엄마, <laughs> 나 무서워. 여기 왜 차도 한 대도 없고. <laughs> 나 여기 안 올 거야, 진짜. 하지마. 왜? 왜? 아, 진짜 하지마. 나 방송 안 끌 거야. 나 무섭다고. 나 한두 번 당하는 것도 아니고, 씨. 유튜버 놀리는 거에 한마음 한뜻인 거 봐요. 진짜 짜증나, 이 사람들 진짜. 나 진짜 울 뻔했어. 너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빨리 집에 갈래. 이거 왜 이렇게, 야, 이거 왜 이렇게 시간이 안 줄어드냐? 이상한데? 아까 6분이었는데 왜 7분이지? 나 길 잘못 든 거 아닌데? 이상하네. 뭐지? 어? 길이 자꾸, 어? 내비가 안 줄어들어요. 뭐야? 아까 그 길 아니야, 여기? 어? 내비가 안 줄어드는데? 헤헤헤, 거짓말. 속았지? <laughs> 다들 쫄보야. 하여튼 나만 무서울 줄 알았지. 여러분들도 무서웠던 거야. 어우, 그래도 등골이 오싹하긴 하다. 오늘 11시간 24분 43초를 지나고 있는데 장시간 동안 방송하는데 <laughs> 맨날 이렇게 하진 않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방송할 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유튜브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깨 귀신인데요. 하지 마세요, 진짜. <laughs> 앞으로도 재밌게 방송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